네, 안녕하세요. 리필가이 허선녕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부분들을 설명드리고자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오늘 설명드리려고 하는 내용은 어, 결혼식 삼 주 앞두고 해도 되는 필러와 하면 안 되는 필러에 대한 것입니다. 그래서 삼 주 전일 때, 결혼식 삼 주 전일 때는 어, 해도 되는 필러가 어떤 거고 하면 안 되는 필러가 어떤 거고 요걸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결혼식 일주일 앞두고 하면 안 되는 필러, 그리고 하면 되는 필러, 해도 되는 필러죠. 그렇죠? 요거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이 주, 요번이 이제 삼 주 차입니다. 그래서 삼 주 전이면은 사실 그 웬만한 멍은 대부분의 고객님들은 삼 주 정도면 대부분 다 빠지세요. 네, 그래서 크게 걱정할 부분이 없고요. 근데 그래도 제일 고민이 될 수밖에 없는 부위는 사실은 애교 필러입니다. 애교 필러는 멍이 안 들게 필러가 딱 만들어지는 경우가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되세요. 그러니까 저는 삼십 퍼센트를 항상 걱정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고객님들께서 어, 결혼식, 일생일대 가장 중요한 행사 중에 하나입니다. 그때 제일 예쁘게 나와야 되고, 멍이 들었거나 뭔가 하객들한테 보이기 좀 싫은 모습, 멍든 모습이죠. 그런 모습을 보이는 건 좋지 않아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항상 고객님들께서 그 시술에 대한 만족도, 그리고 이제 회복 기간에 대한 만족도, 그리고 회복 기간이 중요한 일이 겹치지 않도록 그렇게 이렇게 해결을 해드리는 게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라고 항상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애교 필러 같은 경우는 삼 주 전에 하더라도 약간은 멍이 들 수 있어요. 한 삼십 퍼센트 정도에서는. 그리고 멍이 든 다음에 이게 잘 안 빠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애교 필러는 어, 삼 주 전이라도, 결혼식 삼 주 전이라도 크게 권해드리질 않습니다. 가급적이면 하지 말라고 알려드리는 편이고요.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마 필러, 앞광대 필러, 그 다음에 볼 필러, 팔자 필러 이런 cannula로 하는 부위랑 바늘을 쓰더라도 멍이 좀 최소화될 수 있고 다른 방식으로 cannula나 이런 걸 쓸 수 있는 방식으로 이제 전환해서 할 수 있는 턱 필러 같은 경우에는 이 주 차까지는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여기까지는 사실은 일 주, 이 주에서 한번 설명을 드렸던 부분인데, 턱 필러 같은 경우에는 삼 주 차면은 굉장히 안전하게, 심지어 바늘을 써도 크게 문제가 없을 정도로 편안한 시기입니다. 단 근데 애교 필러는 여전히 그 삼 주 전이라도 피해야 되는 필러 중에 하나고요. 어, 입술 필러는 삼 주 정도 전이라면은 살짝 멍이 들거나 그래도 괜찮습니다. 루즈로 다 가려질 수 있는, 그러니까 화장으로 메이크업으로 다 가려질 수 있는 부분이고요. 입술 필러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어, 결혼식 전에 하게 되면은 좀 더 입술이 좀 glamorous하고 좀 더 이렇게 그 섹시한 느낌, 이런 걸 좀 많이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화면에서도 또는 이렇게 요즘 동영상으로 많이 결혼식 그, 어, 웨딩 촬영을 많이 하는데, 이런 화면에서도 훨씬 더 좀 입체적이고 서구적인 느낌을 많이 강조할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그래서 애교 필러는 여전히 좀 그 권해드리지 않는 영역 중에 하나지만은 이 우리 입술 필러, 턱 필러는 삼 주 차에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진행이 가능하신 부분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리필가이 허선녕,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을 남기고 있는 이유는, 어, 시술이 일주일, 이 주, 삼 주일 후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에 대한 겁니다. 어, 일주일 뒤에, 이 주일 뒤에, 삼 주일 뒤에, 다음에는 사 주에 대한 얘기도 할 건데요.
일 주, 이 주, 삼 주, 사 주가 지날 때 필러를 하신 고객님들이 이 시술이 얼만큼 만족도가 있고 또 그다음 회복 기간이 그때쯤이면 다 완료가 돼가지고 문제없이 일상생활이 가능한지 이런 거에 대한 정보를 좀 드리기 위한 겁니다. 그러니까 어, 각 시술이 얼마의 회복 기간이 걸리고 각 필러 시술이 어, 일상생활에 얼만큼 지장을 주는지 또 지장을 전혀 안 주는지 이런 부분들을 설명드리려고 이, 요 웨딩 촬영 전 어, 해도 되는 시술, 하면 안 되는 필러 시술 요거에 대한 이제 정리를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예, 예, 리필가이 허선녕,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